날씨가 쌀쌀해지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꺼내는 물건 바로 전기장판이죠. 이불보다 따뜻해서 좋아요. 허리 아픈 데는 전기장판이 최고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전기장판 정말 매일 써도 괜찮을까요? 밤새 켜두면 우리 몸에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기장판이 몸에 미치는 영향, 시니어에게 특히 위험한 이유, 절대 이렇게 쓰면 안 되는 습관, 건강하게 사용하는 방법 차분하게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면서 들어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끝까지 들어주세요. 일부. 전기장판, 왜 시니어에게 더 위험할까? 여러분, 전기장판 켜고 자고 일어나면 이런 느낌 드신 적 없으신가요? 밤새 잔 것 같은데 몸이 더 무겁다. 허리가 시원해지긴커녕 더 뻐근하다. 입이 바짝 마르고 괜히 피곤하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니야? 하고요. 그런데요, 그게 단순한 노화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 나이가 들수록 뜨거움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집니다. 젊을 때는 조금만 뜨거워도 아, 뜨겁다 하고 몸을 움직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피부 감각 신경이 점점 둔해집니다. 그래서 전기장판이 뜨거워도 괜찮네 하고 그대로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몸은 이미 과도한 열에 노출되어 있는데 뇌가 그걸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기는 게 바로 저온 화상입니다. 불에 데인 것처럼 바로 물집이 생기지 않아서 처음에는 몰라요. 며칠 뒤에 피부가 까맣게 변하거나 쓰라리거나 물집이 생겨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 실제로 굉장히 많습니다. 두 번째 이유, 시니어 피부는 열에 훨씬 약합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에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수분이 줄고 지방층이 얇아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집니다. 그래서 같은 온도라도 젊은 사람보다 훨씬 더 깊게 열이 전달됩니다. 특히 엉덩이, 허리, 종아리, 발 뒤꿈치 이런 부위는 체중이 실리면서 열이 더 오래 머무릅니다. 전기장판 위에서 같은 자세로 오래 주무시는 분들 가장 위험합니다. 세 번째 이유, 따뜻함이 오히려 몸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전기장판을 켜고 자면 몸은 계속 따뜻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원래 잠들 때 천이 살짝 내려가야 깊은 잠에 들어갑니다. 전기장판이 이 과정을 방해하면 잠은 자는데 깊이 못 자고 자주 깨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장판 없으면 못 자겠는데 있으면 또 피곤해요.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전기장판이 시니어에게 더 위험한 이유는 뜨거움을 잘 느끼지 못하고 피부가 얇아져 있고 수면 리듬까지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편하다고 매일 밤새 사용하는 습관 몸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전기장판 따뜻해서 켜고 자면 몸이 편해질 것 같죠. 그런데 밤새 켜둔 전기장판은 우리 몸에 서서히 부담을 줍니다.
지금부터 잠자는 동안 몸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변화, 혈관이 과도하게 확장됩니다. 전기장판의 열은 우리 몸의 혈관을 계속 넓혀 놓습니다. 잠깐 따뜻한 건 괜찮지만 문제는 몇 시간씩 지속될 때입니다. 혈관이 계속 확장되면 혈압이 평소보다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생깁니다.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어지럽다, 일어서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진다. 심하면 중심을 잃고 휘청거린다. 특히 고혈압약, 혈압약 드시는 분들, 심장 질환 있으신 분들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침에만 유난히 어지럽다. 이런 분들, 밤새 전기장판 사용 습관 한 번쯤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변화, 몸이 밤새 수분을 잃습니다. 전기장판 켜고 자면 땀이 나지 않아도 몸에서는 수분이 계속 빠져나갑니다. 이걸 모르는 땀이라고 합니다. 그 결과 아침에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입과 목이 바짝 마른 느낌, 머리가 묵직한 두통, 잤는데도 개운하지 않음, 심장이 괜히 두근거림. 특히 시니어는 갈증을 느끼는 감각도 둔해져서 탈수가 더 쉽게 옵니다. 밤에 탈수가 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압, 심장, 뇌혈관에도 부담이 됩니다. 세 번째 변화, 다리 저림과 신경통이 오히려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전기장판 켜면 다리가 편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저려요. 이런 말씀 병원에서 정말 자주 듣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속적인 열 자극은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불균형하게 만듭니다. 특히 허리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좌골신경통 있는 분들은 처음엔 따뜻해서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저림, 찌릿함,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장판은 통증 치료가 아니라 일시적인 착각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변화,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사람의 몸은 잠들 때 천이 살짝 내려가야 깊은 잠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전기장판이 계속 천을 올려놓으면 몸은 아직 활동 중이다 라고 착각합니다. 그 결과 잠은 자는데 깊은 잠은 못 자고 새벽에 자주 깨고 꿈만 많은 잠을 자게 됩니다. 그래서 잠은 잤는데 더 피곤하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전기장판이 모든 사람에게 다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특정한 분들에게는 전기장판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밤새 사용하는 습관은 꼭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당뇨병이 있으신 분, 당뇨병이 있으면 손발 감각이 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뜨거워도 잘 못 느끼고 아파도 늦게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전기장판 위에서 저온 화상이 생겨도 괜찮겠지 하고 넘기다가 상처가 크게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발, 발뒤꿈치, 종아리 이 부위는 시니어 당뇨 환자에게 가장 위험합니다. 두 번째, 발이 자주 저리거나 감각이 둔한 분, 발이 차서 전기장판을 켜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감각이 둔하다는 건 이미 신경이나 혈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상태에서 강한 열을 오래 주면 신경 손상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뜻함에 속아서 증상을 키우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세 번째, 허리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있으신 분, 허리가 아프면 따뜻하게 하면 좋아질 것 같죠. 처음엔 근육이 풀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새 지속되는 열은 염증을 자극하고 신경 부종을 키워서 오히려 아침에 통증과 저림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전기장판 켜고 자면 아침에 더 못 일어나겠다. 이런 분들 몸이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 심장질환, 혈압약 복용 중이신 분. 전기장판은 혈관을 계속 확장시킵니다. 그 상태에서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어지럽고 아침에 일어날 때 휘청하고 심하면 넘어질 위험까지 생깁니다. 특히 야간 화장실 가는 분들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잠버릇이 거의 없는 분. 뒤척임이 적다는 건 한 자세로 오래 누워 있다는 뜻입니다. 전기장판 위에서 같은 부위가 몇 시간씩 열에 노출되면 저온 화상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본인은 기억 못하는데 며칠 뒤 피부 문제가 생기는 이유, 바로 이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장판은 시니어에게 조심해야 할 점이 많은 난방용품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전기장판 없으면 너무 춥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 사 부에서는 완전히 쓰지 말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나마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잠들기 전까지만 사용하세요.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전기장판은 잠자리에 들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 이불을 드는 용도로만 사용하시고 잠들 때는 반드시 끄세요. 잠들고 나서 끄면 되지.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시니어는 잠들면 켜져 있는지 꺼졌는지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기장판은 취침용이 아니라 예열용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 몸에 직접 닿지 않게 사용하세요. 전기장판을 맨바닥에 깔고 그 위에 바로 눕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이건 저온 화상 위험을 가장 크게 높이는 사용법입니다. 전기장판 위에 두꺼운 요나 이불을 한 겹 이상 깔고 열이 직접 피부에 전달되지 않게 하세요. 특히 허리, 엉덩이, 종아리, 이 부위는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열이 더 오래 머뭅니다. 세 번째 방법, 약으로 짧게 사용하세요. 전기장판은 세게 오래 쓰는 게 아니라 약하게 짧게 쓰는 게 원칙입니다. 최고 온도 따뜻한 정도, 조금만 따뜻해도 몸은 충분히 반응합니다. 추우니까 좀 더, 이렇게 온도를 올리는 순간 위험은 바로 시작됩니다.
네 번째 방법, 타이머 자동 off 기능을 꼭 활용하세요. 요즘 전기장판에는 자동 꺼짐 기능이 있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 최대 세 시간 반드시 설정해 두세요. 설정 귀찮아서 그냥 켜둔다. 이 습관이 가장 많은 사고를 만듭니다. 특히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 느끼신다면 타이머는 필수입니다. 다섯 번째 방법, 전기장판 말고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전기장판 말고도 몸을 따뜻하게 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수면 양말, 얇은 내복, 이불 한 겹, 추가 취침 전 따뜻한 물로 발 씻기, 온수 찜질팩, 잠들기 전만 사용. 이 방법들은 천은 올려주면서도 밤새 열에 노출되는 위험은 줄여줍니다. 전기장판을 쓰고 나서 몸에 나타나는 변화, 대부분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잠깐 그런가 보다. 나이 들어서 원래 이렇지. 이렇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 중 하나라도 반복된다면 전기장판 사용은 당장 중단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경고 신호, 아침에 유난히 어지럽다. 전기장판을 켜고 잔날만 아침에 머리가 핑 도는 느낌 있으신가요? 이건 밤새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압이 불안정해졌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침대에서 일어날 때, 화장실 가려고 일어날 때 어지럽다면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두 번째 경고 신호, 입이 마르고 두통이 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바짝 말라 있고 머리가 무겁다면 밤새 탈수 상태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기장판의 열 때문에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간 겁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심장, 혈관, 뇌 건강에도 부담이 됩니다. 세 번째 경고 신호, 다리 저림 찌릿함이 더 심해진다. 전기장판을 쓰기 전보다 다리가 더 저리고 찌릿한 통증이 늘었다면 이건 열이 신경을 자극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허리 질환 있으신 분들은 통증 악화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네 번째 경고 신호, 피부색이나 감각 변화. 특정 부위가 유난히 뜨겁다, 따끔거리거나 화끈거린다, 색이 검게 변했다, 감각이 둔해졌다. 이런 증상은 저온 화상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상처가 없어도 이미 피부 속은 손상됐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경고 신호, 잠을 잤는데 더 피곤하다, 잠은 잤는데 몸은 더 무겁고 낮에 졸리고 기운이 없다면 깊은 잠을 방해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전기장판이 수면 리듬을 깨고 있는 겁니다. 전기장판은 잘 쓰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시니어에게는 습관이 되면 위험한 물건입니다. 오늘부터는 잠들기 전까지만 직접 닿지 않게 약하게 짧게 이 세 가지만이라도 꼭 지켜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족에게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건강을 읽어주는 간호사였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